아니나 다를까 체력 하나는 자신 있다던 이영화 선수. 동생들에 비해 급격히 체력이 떨어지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던 그녀. 체력이 받쳐주는 한 아이스하키를 하고 싶다더니 이거 체력 훈련이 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
네, 체력 훈련이 제일 힘들어요. 그래도 조금 요즘에는 약하게 드시는 거고요. 1시간 스케이팅 할 때도 있고요. 2시간 한 적도 있었어요. 2시간 동안 스케이팅만.
아무리 아닌 척 해봐도 몸은 속일 수 없는 법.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녀에겐 모든 게 도전이다.
내가 니네 나이였으면 <laughs> 내가 영주 나이였으면 정말 날아다닐 텐데. 날아다닐 것 같아요, 영주 나이면. 영주도 가끔 날아요. <laughs> 새총처럼. <laughs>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저 나이 때까지 할 수 있을까도 생각을 하고 또 하고 싶기도 하고요.
그날 저녁 이영화 선수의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 결혼한 남동생과 함께 사는 이영화 선수.
얼른 와라.
노처녀 딸을 보자 어머니의 잔소리가 또 시작됐다.
그만두는 거 아니야? 그냥 시집을 가는 방도를 안 하면 어디 좀 다른 회사를 좀 들어가든가 좀 해야 되는데 겨울이나 여름이나 맨 하키 때 들고 다니고 스키 들고 돌아다니고 하니까 난 그게 진짜 싫어. 진짜 싫어 그런 거야.
뭘 하겠니? 운동을.
결혼할 나이에 운동에만 빠져있는 딸 때문에 어머니는 걱정이 태산. 유난히 아이를 좋아하는 딸을 보면 어머니는 더욱 속이 타는데.
얼른 시집을 가서 아들 낳든 딸 낳든 얼른 낳아야지. 맨날 조카만 들고 그냥 흥부마한테 떨어져야 돼.
그래, 있어.
일로 와. 네가 아들인 줄 알고 딴 남자들 안 달라붙어.
결혼을 하시면 운동 안 하실 생각이에요?
아니, 확답을 드릴 순 없는데.
운동 그만둬야지.
네, 그만둬야 된대요.
홍석이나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고생이 많았던 딸에게 어머니는 늘 미안한 마음뿐이다.
시집발짝 그냥 해. 지집에 종아리가 맨 흉터고 그냥 이게 뭐야 이게 지집에 이게 다 멍들었어 이거.
영광의 상처야.
이게 뭐야 이게 지금. 팔도 막 이렇게 벗어가지고 오지 시커멓게 멍들어가지고 오지. 속이 말도 못해 상하지. 말도 못해 상하지.
가족들이 걱정하는 건 알죠. <laughs> 아는데 <laughs> 계속 하는 게 좋으니까. 미안해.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꿈일지라도 계속 도전하고 싶은 이영화 선수.
엄마 기다릴게. 네 꿈 이룰 대로 이루고 그렇게 해.
어머니는 오직 딸의 행복만을 바랄 뿐이다. 지난 주말 8월에 있을 일본과의 경기를 앞두고 대표팀의 실전 연습 경기가 있는 날. 작전 지시를 듣는 선수들 전에 없이 긴장한 모습이 역력하다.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의 상대팀은 바로 남자 중학교팀?
연습 게임은 항상 뭐 저희 연습 게임 상대가 항상 중학교 남학생 팀이었거든요.
처음 국가대표 돼서 첫 국제 경기 뛸 때는 정말 너무 떨었는데요. 계속 하면 할수록 그런 긴장감은 조금 쓸데없는 긴장감은 없어지고 열심히 해야 됐다는 긴장감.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고 빠른 스피드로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남자 중학교팀. 다행히 골키퍼의 선방으로 막았다. 국가대표의 자존심을 걸고 결코 질 수 없는 경기. 대표팀 반격에 나서는데 그야말로 악전고투.
화이팅 화이팅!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 모두의 목표. 올림픽 출전이라는 꿈을 향한 희망의 골은 들어갔다.
죽는 순간에 그 잊지 못할 순간들이 스쳐 지나간다고 하는데 제일 먼저 떠오를 <laughs> 것 같은 거.
모두가 안 될 거라는 편견과 자신의 한계에 맞서는 도전자들. 7전 8기 멈추지 않는 도전 정신이 있기에 그들의 꿈은 꼭 이뤄질 것이다.
무모한 도전이 아름다운 이유, 바로 간절함이 담긴 이들의 진심 어린 열정 때문이 아닐까요? VJ특공대, 다음 주에도 진심을 담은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